이천이십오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은 대한민국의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으로 최고급 세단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완벽에 가까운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G 구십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작품이자 기술의 집약체로 여겨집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은 더욱 정제된 디자인과 진보된 기술, 그리고 진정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대한민국 시장에서 현대차 그룹의 자존심을 걸고 출시된 G 구십은 국내외 경쟁 모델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완벽히 구현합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과 그릴을 감싸는 슬림한 쿼드 램프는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측면부는 long wheelbase를 바탕으로 한 유려한 라인과 flush door handle, 고급 알로이 휠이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는 절제된 라인과 세련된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위엄 있는 인상을 전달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프라이빗 라운지 수준입니다. 최고급 나파가죽 시트와 real wood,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촉감부터 시각적 완성도까지 모두 프리미엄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G 구십은 뒷좌석 공간에 특히 많은 신경을 썼으며 비즈니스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reclining 시트, 마사지 기능, 전용 조명 및 터치 스크린 컨트롤러를 통해 브이아이피 승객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면부 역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어지는 panoramic 디지털 패널을 제공하며 직관적이면서도 세련된 유엑스를 완성합니다. Powertrain은 정숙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기본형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연비와 응답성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가속 시에는 매끄럽고 강력한 힘을 제공하며 저속에서는 전기 모터의 개입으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차체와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흔들림 없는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오 G 구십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에이치디에이아이아이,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사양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높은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지능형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며 디지털 키, 얼굴 인식, 생체 인증 등 최신 편의 기술도 포함되어 사용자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뱅앤올룹슨, 뱅 앰퍼샌드 올러프센 의 최상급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내를 콘서트홀로 바꾸어줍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술과 함께 제공되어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청취자에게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을 제공합니다. 지구십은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차가 아니라 그 여정을 예술로 바꾸는 차입니다. 대한민국 소비자들은 프리미엄 브랜드에 대한 인식이 점점 고급화되고 있으며 지구십은 이러한 소비 트렌드에 완벽히 부합하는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과 같은 독일 세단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을 만큼 지구십의 상품성과 브랜드 이미지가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애국심과 프리미엄 브랜드 모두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지구십은 가성비 있는 럭셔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제네시스는 서비스에서도 타 브랜드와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Pick up and delivery, 방문 정비 서비스, 전담 큐레이터 시스템 등 프리미엄 고객 케어 서비스를 통해 구매 후에도 고급스러운 경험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소유하는 것이 아닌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는 것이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지구십은 한국 도로 위에서 누구나 한 번쯤 돌아보게 만드는 존재감 있는 차량이며 현대차가 쌓아온 기술력과 브랜드 철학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형 지구십은 더욱 정숙하고 고급스럽고 똑똑하며 편안한 프리미엄 플래그십 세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제네시스라는 국산 브랜드가 이룬 진화의 끝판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구십은 국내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기준을 다시 설정하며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델입니다. 만약 당신이 운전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탑승자 모두에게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지구십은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